그저 그림 몇 점 훔치려던 도둑. 하지만 문이 닫히는 순간 지옥이 시작됐다. 냉장고 얼음을 씹어도 갈증은 사라지지 않았다. 수족관에서 퍼낸 물? 짠 바닷물뿐이었다. 탈출구는 없었다. 철문은 강철로 봉쇄돼 있었다. 곰팡이 낀 음식을 긁어먹으며 그는 점점 미쳐갔다. 그때 위를 올려다보자 지붕 전체가 유리라는 걸 깨달았다. 가구를 하나하나 쌓아 올려 그는 하늘을 향한 계단을 만들었다. 희망의 계단. 강화 유리를 깨고 조각으로 선글라스를 만들었다. 어라, 도둑보다 예술 쪽 소질이 있는데. 직접 깎은 도구로 마지막 나사를 풀어낸 순간 그는 과연 지옥에서 탈출할 수 있을까?